동작동의 장미꽃. 도송 Song Byung. 볼 수 있게 하소서. 당신이 주신 땅. 몸 던져 지키다 장미꽃으로 피었다고. 포성에 산화한 꽃잎 한 발짝도 물러섬 없이 피값으로 버텨낸 영토, 당신을 보게 하소서. 불볕 더위와 샘바람 빗줄기에도 목마른 고통 이겨내고 다시 피어나게 하소서. 더 이상 가시에 찔려 큰 아픔 되지 않도록 장미꽃 넝쿨 나를 위해 속사랑을 보게 하소서. 오직 당신을 위한 꽃으로 가슴 활짝 열고 동작 동산에 피어 있음을 다시 찾고 보게 하소서.